라는 당구대가 때려서 어디로 굴러왔다고요? 강남 박문각에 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그걸 이제 주장하는 이제 이론입니다. 이렇게 이제. 결국 평화는 언제 올 거냐? 이 구조 자체가 갈등을 부추기는 그 구조라고 한다면요, 영원히 평화는 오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이제. 이 대신에 그럼 이 구조를 갖다가 때려부셔서 새로운 걸 만들기 전까지는 평화 오지 않겠네요. 이 대신에 평화를 어떻게 가져올 것인가에 관한 이제 계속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구성주의라는 걸 나중에 볼 겁니다. 구성주의 이렇게 이제 구성주의. 구성주의라는 건 뭐냐면요, 모든 것은요 구성하기 나름이랍니다. 내가 누구냐, 내가 내성적인지 또 외향적인지는요 내가 구성한 겁니다. 타고난 게 아니라 뭐하기 나름이라고요? 구성하기 나름이랍니다. 이렇게 이제 국가를 정해봐라. 구성하기 나름이랍니다. 권력이란 뭐냐? 구성하기 나름이란 얘기입니다. 이렇게 이제 여러분, 그럼 국가들의 관계 뭐냐? 구성하기 나름이 있다. 그럼 나는 누구냐? 구성하기 나름이다. 나는 그러면 내 스스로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이제 이 나를 소개하는 자리에 갈 때, 나를 소개하는 적이 있겠죠, 그죠? 나는요, 이름은 무엇이고, 나이는 뭐고, 직업은 무엇이고, 취미는 무엇이고 쭉 얘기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건 곧 내가 뭐 하는 거라고요? 나 자신을 구성한 겁니다. 이렇게 이제. 그럼 다른 사람은 나를 바라볼 때 다르게 구성하고 있을 수 있을까요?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그런 얘기 들어보셨나요? 네가 어떻게 그래? 너 그런 사람이었어? 이 얘기는요, 내가 생각하는 나와 다른 사람이 나를 구성한 것이 서로 다를 때 나오는 얘기죠. 이렇게 이제. 이해되시죠? 그럼 각기 모든 사람들은요, 세상을요, 자기 나름대로 구성해 가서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 대신에 평화도 그럼요, 구성하기 나름이겠네요. 이런 논리입니다. 이렇게 이제. 이 내용들을 우리가 이제 보게 될 겁니다. 이렇게 이제. 그래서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론의 끝은 여기입니다. 그래서 각 이론마다 가장 이제 중시하는 개념을 밑도 끝도 없이 암기하고 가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현실주의에서는 현실은요, 국가들끼리 치고받고 싸우는 그런 상태랍니다. 아마 홉스 들어봤을 겁니다. 만인에 대한 만인의 투쟁 상태가 국가들 간의 관계랍니다. 이 투쟁 상태를 끝내는 것은요, 힘입니다. 힘이 자신을 보호해 줄 겁니다. 국가를 보호해 줄 거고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을 보호할 겁니다. 따라서 현실주의에서는 가장 중시하는 개념이 권력입니다. 영어로 이제 파워를 갖다 이제 번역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이 권력을 힘, 세력, 국력 이런 이름으로 번역을 하는데 어쨌든 가장 중요한 개념은 현실주의는 무조건 뭐라고 해석한다고요? 권력입니다. 이렇게 이제. 이 대신에 한국이 미국과 이제 뭔가 지금 이제 교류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목적일까요? 권력을 확대할 목적입니다. 한국이 개성공단을 폐쇄시켰습니다. 목적이 뭐라고요? 권력을 확대시키는 목적입니다. 이렇게 이제. 모든 것을 어느 측면에서 바라본다고요? 권력 측면에서. 여러분들은 지금 이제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떤 목적이라고요? 권력을 더 잡고 싶은 목적이죠. 국가에 대한 헌신봉사, 그것은요, 권력을 갖다 잡기 위해서 겉으로 포장한 개념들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바라보는 게 누구의 시각이라고요? 여기 현실주의입니다. 이렇게. 현실주의는 그 모든 것을 뭐라 바라본다고요? 권력적인 측면에 바라봅니다. 이렇게 이제. 이해되시죠? 합격도, 돈도 다 뭘 위한 것이라고요? 권력을 위한 것입니다. 권력이 뭔데요?
나중에 이제 그걸 또 정의를 해야 되겠죠. 일단 그렇게 하겠다. 일단 쉽게 가는 거니 이렇게. 이렇게 제가 예를 든데요. 동생한테 물 떠와. 동생이 싫답니다. 권력이란요, 물 떠오기 싫어하는 동생으로 하여금 물을 떠오게 하는 힘입니다. 이렇게 이제. 이해되시죠? 그게 권력이야. 이렇게 이제. 이해되시나요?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7급 공무원이 되고자 하는 것은 뭐 때문이라고 현실주의에서는요? 권력을 갖기 위함입니다. 이렇게 이제. 이해되시죠? 이렇게 이해를 해. 예. 자, 자유주의에서는요, 협력을 강조합니다. 국가들은요, 한국과 미국이 합동 군사훈련하는 것은요, 두 나라 협력을 위한 것이죠. 위안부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요, 협력의 장애가 됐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이제 개성공단을 폐쇄한 것은요, 협력의 장애가 됐기 때문이죠. 모든 걸 이렇게 바라봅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국가들 간에 교역을 하든 교류를 하든 뭐라든 간에 다 뭘 위한 거라고요? 협력을 위한 것입니다. 이렇게 이제. 구조주의. 구조주의는 전 세계는요, 자본주의라는 걸로 구조화되어 있답니다. 이렇게 이제. 자본주의라는 구조 안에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 자본주의는요, 돈이 최고이게 하고요, 돈을 위해서라면요, 마누라도 그 다음에요, 뭐 자식, 처자식을 빼놓고 모든 걸 팔 수 있다는 거 이렇게 나라를 팔아먹을 수도 있고 모든 걸 팔아먹을 수 있다는 것이죠. 이 속에서는요, 치열하게 치고받고 싸울 수밖에 없다는 거야. 구조 자체가요, 평화를 깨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조주의에서는요, 사회적 혁명을 얘기할 가능성이 높은 그런 입장인 것이죠. 어떻게 평화를 가져올 것인가에 관한 문제 이렇게요. 다만 우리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평화를 아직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해되시죠? 근데 일단 그러니까 평화를 가장 거칠고 터프하게 정의한다면 뭐가 없는 상태다? 전쟁이 없는 상태로 합시다. 이렇게. 어? 물론 요한 갈통은 여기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제 또 다른 이제 논리를 전개하고 있지만 일단 일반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래서 이제 이 모든 것들은 바로 이제 이걸 없애기 위한 노력으로 보고 있는 거야. 권력이 있어야 전쟁이 멈춥니다. 전쟁을 막을 수 있습니다. 협력을 해야 뭐 한다고요? 전쟁을 멈춥니다. 자본주의는 전쟁을 유발합니다. 자본주의를 뭐 해야 된다고요? 없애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그런 이론이 구조주의야. 구성주의. 구성주의는요, 모든 것은요, 인식하기 나름입니다. 이렇게. 옆에 있는 사람은 동지인가요? 적인가요? 경쟁자인가요? 동업자인가요? 인식하기 나름이라고 이렇게 이제. 언제 북한이 우리의 적이 됩니까? 내가 적이라고 인식하는 순간입니다. 이렇게 이제. 이해되시나요? 언제 북한은 우리의 민족 공동체가 되나요? 그렇게 인식할 순간입니다. 이렇게 이제. 적은 정해져 있지 않았습니다. 내가요, 그를 뭐 하는 순간? 이름을 불러주는 순간 그가 뭐가 된다고요? 적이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꽃이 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이제. 이게 구성주의적 시각입니다. 정해져 있지 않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요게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론을 나가면서 이렇게 쭉 이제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억지로 한번 부려보겠습니다. 이상주의를 왜 하느냐? 이상주의는 자유주의에 이제 녹아있기 때문에 따라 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자, 억지를 부릴 건데요. 나중에 이제 뭐 시험에 이렇게 나올 거야. 이렇게 이제 북한과의 통일 어떻게 할 것이냐 이렇게 물을 겁니다. 통일. 예. 뭐 작년 문제도 현실주의적 입장을 물었습니다. 통일 어떻게 할 거냐? 현실주의자한테 물으면요, 북한보다 압도적인 권력을 더 갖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힘을 더 키워서 뭐 하면 된다고요? 힘으로 내리 누르면 된다. 이렇게 설명하는 겁니다. 이렇게. 자유주의. 북한과의 협력의 범위를 넓혀갑니다. 그래서 이득을 서로 나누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요, 그러면 적이 될 이유가 없다는 걸 알게 될 겁니다. 이렇게 이제. 이해되시나요?
구조주의에서는요, 북한을요, 자본주의화 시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럼 통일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구성주의에서는요, 어떻게 통일할 수 있겠습니까? 적이라는 생각을 바꾸면 됩니다. 뭐라고요? 동지라고요. 민족이라고요. 이렇게 바꾸면 되는 거예요. 이 대신에 다시 할게요. 무슨 연습하고 있냐면 이 이론들이라는 게 뭘 위한 거라고요? 평화를 위한 겁니다. 전쟁을 멈추기 위한 것이죠. 이렇게 인간의 복지를 가져오기 위한 것인데 이렇게 이제 그때 각 이론들은 어떻게 접근하는가를 지금 연습하고 있는 거야. 왜냐면 어떤 식으로 나올지 모르니까 2007년도 문제, 2007년도가 문제인데 예를 들면 문화산업이 발달하는데 문화산업이 발달하고 있답니다. 문화산업이 뭔데요? 몰라. 우리한테 필요치 않아 이제. 이 산업이 발달한 이유를 우리는 각 이론들에서는 어떻게 접근하는지만 보면 되는 거야. 문화산업을 물이 없잖아. 이제 국제 정치학에서 문화가 뭔지를 묻지는 않으니까. 물론 헌팅턴의 문명 충돌론에서 문화를 아주 이제 겉핥기식으로 접근을 하긴 할 겁니다. 자, 문화산업이 발달하고 있습니다. 지금 외워야 되는 거야. 이렇게 접근하는 거야. 현 문제 들어갔을 때. 자, 문화산업 발달하고 있습니다. 현실 입장에서 뭐라고 그런다고요? 권력 확대를 위한 것이죠. 이렇게. 문화산업을 키워서 뭐 한다고요? 권력 확대할 겁니다. 2007년도 문제입니다. 조셉 나이는 권력 중에는요, 경성, 뭐 강성 권력, 연성 권력이 있답니다. 그 연성 권력 안에 문화, 제도, 이념이라는 것도 뭐가 된다? 권력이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예를 들면 이게 얘기죠. 우리가 헐리우드 영화를 봅니다. 미국식 가치에 물들게 됩니다. 그럼 미국을요, 좋게 바라볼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미국은요, 우리가 미국을 좋게 바라보면은 미국에 대해서 우리는 반대하지 않을 거고, 미국 얘기를 받아들이는 데 있어서 쉽게 될 겁니다. 이렇게. 그럼 미국은 우리를요, 움직이기 쉽게 되겠죠? 그럼 문화가 곧 뭐가 된다고요? 권력이 되겠네요. 권력이라는 건 뭐였습니까? 상대방을 움직이게 하는 힘이었으니까. 막스 베버의 정의입니다. 이렇게 이제. 그러니까 이 문화 자체가 뭐가 될 수 있다고요? 권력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결국 그러니까 헐리우드 영화가 전 세계를 국경을 넘어가는 이유는 뭘 위한 것이라고요? 미국의 연성 권력 확대 목적이었던 것이죠. 이렇게 접근하는 거예요. 자유주의 가겠습니다. 자유주의에서는 문화산업이 왜 발달한다고요? 협력이 증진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문화 영역에서요. 이렇게 접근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구조주의에서는 문화산업이 왜 발달한다고요? 자본주의가 문화 영역까지 확대되고 있네요. 이렇게. 자본주의가요. 한 곳에서 자라난 자본주의가 넓어지고 있습니다. 확대라고 그럽니다. 깊어집니다. 심화되고 있네요. 결국 자본주의 확대 심화 과정에서 발생하는 게 바로 뭐라고요? 문화산업이 확대겠네요. 이렇게 접근하는 거야. 자, 구성주의에서는요. 구성주의는 인식이 달라졌습니다. 예를 들면 경제나 군사력만 중요하다는 그런 생각이었어요. 이제 문화도 중요하다는 생각이 바뀌었기 때문인 거죠. 이 대신에 뭐가 해야 되는데? 우리가 앞으로 할 일이야, 이렇게. 앞으로 그러니까 뭐든지 나오든지 간에 여기에 꿰맞추는 거야. 어? 우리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2014년에 이제 정치학자 모겐소 이름이 나와요. 모겐소 이렇게. 모겐소라는 사람은 상당히 국제정치에서 유명한 사람이거든요. 근데 어떻게 보면 어이없는 그런 느낌이 드는 건데, 그러니까 이 사람의 그 이론을 지문 4개로 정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이게 가능한 일일까요? 어떤 사람이 이제 평생에 걸쳐서 이런 업적인데 우리는 어떻게 하고 있다고요? 이 사람이 이런 얘기 했는데 이 맞는 얘기 이걸 몇 줄로요?
네 줄로 이렇게 이제 네 개의 지문에 집어넣어놓고 이 사람 생각을 드러내라는 거야. 아마 그 사람이 보면 까무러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내 생각을 그래 나도 정리 못하는 걸 갖다 이렇게 네 줄로 정리할 수 있겠냐 이렇게 이제. 근데 우리는 그걸 해냅니다. 이렇게. 하라면 해야 될 거냐 이렇게. 우리한테 필요한 부분은 그러니까 우리는 모겐소에 대해 더 알고 싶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그 사람이 갖다 추구했던 궁극적인 도달점에 대해서 우리도 가보고 싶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러한 자유가 없을 거라고요. 우리는 뭐만 한다고요? 시험에 필요한 부분만 잘라 쓰게 될 거라고 이렇게 이제. 그러니까 모겐소는 평생에 걸쳐서 전통적 현실주의 하나의 체계를 세웠습니다. 근데 우리는요, 그 사람의 그 평생에 걸쳐 이룬 것을요, 다 맛보지 못하게 될 거라고 이렇게 이제. 아주 겉핥기식으로 뭐 할 거라고요? 몇몇 단어들, 몇몇 문장들만 보고 가게 될 거라고 이렇게 이제. 너무나 아쉽죠. 이 뭐 석학의 이 사람의 모든 이론적인 것을 우리가 배우고 싶어도 우리는 이제 그럴 이제 상황이 아니라고요. 그러고 싶으면요, 대학원을 가셔야 되겠죠. 이렇게 이해되시죠? 우리는 이제 그런 곳이 아니니까 우리는 시험에 필요한 부분만 그래서 그 연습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어이없습니까? 현실주의는 거대한 그 논리 체계를요, 두 글자로 지금 이제 요약을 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그리고 끼워 맞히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해되시죠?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건 따라하고 있고요. 이해되시죠? 우리 수업 이렇게 진행되는 이제 수업이라 이렇게 이제. 사실 난 사실 너무 억지죠. 이렇게 이제. 근데 그렇게 해야 돼. 이렇게 이제. 사실은 그 개인적으로는요, 밥줄 끊어지는 소리인지 모르겠는데 사실 학자들은 과목은요, 이게 객관식으로서는 지금 너무한 거죠. 이렇게 이제. 어떻게 한 사람의 이론을 지문 4개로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냐, 이렇게 이렇게요. 근데 그렇게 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제. 어쨌든 그래서 우리는 이 작업이라는 얘기는 시험에 들어가는 그 시간까지도 이거는요, 머릿속에 있어야 돼, 이렇게 이제. 뭐가 나올지 몰라. 예를 들면 IT 산업이 왜 발달하느냐, 여기다 또 찍어서 네, 꿰 맞춰야 되면 이렇게 이제. 이해되시죠? 평화통일 어떻게 하느냐, 예를 들면 한미 FTA는 왜 맺었느냐, 현실이 뭐라고 했다고요? 미국이요, 한국을 이용했어요. 권력을 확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한국은요, 힘센 미국을 이용해서 자국 힘을 갖다 확대하려고 하고 있는 그런 노력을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렇게. 자유주의에서는요, 두 나라 경제 분야 협력하고 있네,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이렇게 이제. 구주의에서는요, 더 자본주의화된 미국이요, 덜 자본주의화된 한국을 자본주의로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자본주의가 확대되고 있네요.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구성주의에서는요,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요, 혼자서도 잘할 수 있다고 생각했죠. 근데 이제는 안 된다는 생각 때문에 손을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접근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